아, 우리가, 우리가 multiple이다라는 표현 요새 많이 들으시죠. 아, 그 다음에 valuation 재평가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들으시죠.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은 똑같은 돈을 벌어오더라도 쉽게 해서 만약에 오천 원을 벌어왔는데 한 회사는 너는 적정 주가가 오만 원이야. 그런데 한쪽 회사가 똑같이 오천 원을 버는데 어우, 넌 적정 주가가 십만 원이야 라고 하면 오만 원으로 평가받은 회사는 어떻겠습니까? 어, 왜 똑같이 오천 원씩 버는데 왜 쟤는 십만 원 쳐주고 저는 오만 원밖에 안 쳐줍니까? 그럴 거죠? 그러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음, 너와 쟤는 격이 달라. 그 격이 다른 게 바로 뭐냐? 미래 성장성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돈을 벌긴 버는데, 그러니까 겨, 돈을 벌, 경기가 좋아서 돈을 벌 때는 버는데 경기 안 좋아서 돈을 못 벌면 주가가 밑으로 내려가면 이거는 믿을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저기 이 변곡이 심하잖아요. 꾸준하게 뭔가 좋아져야 되는데 이럴 때 꾸준하게 실적이 좋아지는 거, 이런 걸 바로 우리가 아, multiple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혹은 요새 많이 듣는 단어가 re-rating, 다시 재평가 현상을 해줘야 되는 것이 바로 이런 관점입니다. 그럼 어떤 종목이 거기에 혜택을 받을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세상을 바꾸는 종목은 우리 아이가 달라요. 결이 달라요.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이 수소 테마, 왜냐면 어차피 지금 전 세계, 특히 우리나라가 강력하게 하는 것이 수소 경제잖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에, 저희가 한 두 번 이 방송을 통해서 추천 나왔던 효성 첨단 소재, 요 종목이 아주 굉장히 좋죠. 아, 이거 상당히 많이들 사셨더라고요. 축하드리는데, 근데 똑같이 이런 종목에서 못 간 게 뭐가 있는가 찾아보니까 바로 일진다이아, 정확하게는 일진다이아가 못 간 것보다는 일진복합소재 요걸 끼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일진복합소재 재료가 있어요. 올해 얘를 상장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증권사에 예측한 내용들을 보면 일진복합소재가 올해 매출 한 천억 정도 잡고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이천이십칠 년도 되면 매출 일조를 바라본대요. 오, 이건 그러면 어마어마한 성장성이죠. 거기에 막대한 힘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일진다이아. 그래서 오늘 요 일진다이아 이 종목을 보도록 하겠고요. 어, 특히 요 일진다이아님이 여러분들 우리 앵커가 소개시켰던 대로 현대차의 수소트럭 납품과 연결돼 있지만 또 하나는 최근에 동일본의 여객철도, 아, 일본 도요타, 뭐 히타치와 공동 개발하는 하이브리드 열차, 여기에 수소 연료 탱크를 공급하기로 했다는 재료도 있죠. 그러니까 이게 점점 점점 뻗어나가고 있고, 아, 이 수소 관련된 종목군단들은 뭐가 됐던 갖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정말 못 갔어요. 아, 그냥 길게 늘어져 있죠. 그죠? 그럼 얘가 이제 여기서 필요한 건 뭐냐면요. 아, 여러분들 제가 이제 이런 말씀을 드려요. 배팅을 쏠 때요, 막 올라갈 때 쏘지 마시고요.
제일 편안한 방법은요, 아침 시가가 딱 찍잖아요. 시가보다 밑으로 쏘세요. 이렇게 밑으로 갈 때요. 어. 그러니까 다음 날도 만약에 조정줘도 시가 대비 밑으로 갈 때 이렇게 쏘시는 방법을 권해드립니다. 막 쫓아가다가 보면 아, 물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나눠서 보통 베팅을 쏘실 때는 한 이, 삼 일 정도 나눠서 관심 갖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즘은 이제 뭐가 필요하냐? 이 종목 제가 그림 하나 그려드릴게요. 이 종목 뭐가 나와야 되냐면 이후에서 장대 양봉을 주면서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증가하는 것이 같이 나와야 됩니다. 우리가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소위 핑크 고래다 그러는데 거, 주가 장대, 거래 장대가 나올 때 아, 나는 본격적으로 상승을 시도해 이렇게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일단 고점이 칠만 원대인데 주가가 많이 밀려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같은 경우 여기서 왔다 갔다 할 때 관심을 갖고 보시고요. 아, 특히 쫓아가는 매매보다는 시가 아래 눌림목 한, 이, 삼 일 정도 나가서 나눠서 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세상을 바꾸는 핫테마 일진다이아 만나보셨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종목은 한샘입니다. 전일 육 퍼센트대 상승 탄력 보이면서 십만 이천오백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작년 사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견조한 성장을 보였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올해 인테리어 수요 증가와 지속적인 비투씨 사업 확대 효과가 시작될 것이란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떤 흐름 보일까요? 다음 주에는.
네, 일단 우리가 어떤 그 핫테마를 볼 때 우리가 보통 한샘 그러면 그냥 어, 성수 국면인 종목, 그러니까 실적이 좋아져도 잠깐 동안만 좋아지고 많은 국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요새 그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집콕 문화가 굉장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름도 아시겠지만 집안의 가구라든지 아니면 아마 요새 예전에는 조금 좀 소형 아파트나 소형 평수를 선호했던 사람들도 집이 사무실 겸 또 어떤 가족의 공간도 같이 쓰다 보니까 조금 좀, 노, 좀 넓은 평수 이런 걸 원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 봐요. 실제로 이 현상은 미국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도심 주변의 집값 상승은 작은데 오히려 도시 외곽의 집값들이 굉장히 상승이 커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하고 부딪히지 않고 아마 여러분들 미국 갔다 오시면 그런 개념을 이제 우리가 하우스의 개념이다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드문드문 떨어져 있습니다. 우리 같으면 그냥 이렇게 변화, 농촌 마을에 집 한 채 있듯이 이렇게 있는 거, 이 하우스의 개념이거든요. 약간 요 하우스를 조금 좀 이렇게 에, 줄여놓은 이런 개념도 있고요. 아, 그다음에 또 우리 얘기한다면 아파트처럼 콘도 같은 개념이 있는데 이런 데 우리 집값이 안 올라갔는데 외곽에 있는 곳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어떤 세상이 변하는 거 여기에 주류를 볼 수 있는데 한샘 이런 것들도 바로 그런 세상이 변하는 흐름에 맞춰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근데 요 종목도 아, 지난해 매출이 이조를 넘었어요. 근데 향후 이제 이런 것들이 한번 이렇게 바뀌고 나면 쉽게 안 바뀝니다. 바뀌기가 어렵지 관솔 가지기가 어렵지 한번 바꾸면 쉽게 안 바뀌는데 향후 매출 이천이십칠 년도에 매출 한 십조 정도, 그러니까 지금 대비 한 다섯 배 정도 성장세를 보고 있습니다. 근데 주가는 이제 계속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이 종목도요, 주가가 아, 위로 올라간 종목이 아니라 옆으로 길게 그냥 기고 있는 스타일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되도록이면 좀 주가가 안 올라간 거, 아, 좀 밑에서 기는 거 이런 종목을 좀 준비했는데 이런 종목군들 향후 매출 증대와 연결시켜서 볼만하다라는 평가입니다.
네, 한샘 만나보셨습니다. 이어서 세, 이어서 세 번째 종목은 라온피플입니다. 전거래일 오 퍼센트대 오르면서 이만 사천오백오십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네, 일일이 사람을 통해 진행하던 유관검사가 에이아이 솔루션으로 대체되면서 라온피플의 성장성과 함께 기업 가치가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라온피플 매력 포인트 짚어주시죠.
네, 저는 이 사실 라온피플을 보면 손정의 회장이 와서 한 얘기가 기억납니다. 향후 미래 먹거리는 에이아이에 있다, 소위 인공지능에 있다 그러는데 바로 라온피플이 대표적인 인공, 아, 인공지능 전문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라온피플 같은 경우는 핵심적인 것이 어떤 거냐면 소위 에이아이 machine, 뭐, machine vision solution을 중심으로 해갖고 아, 그 디지털 뉴중심의 핵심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쓰이는 분야는 뭐 반도체라든지 아니면 뭐 디스플레이든지 이차 전지든지 그 분야가 굉장히 예, 다양합니다. 그래서 최근 같은 거 보면은 우리가 반도체 피씨비 이거 검사할 때 뭐 여러 가지 양산 라인에도 적용이 되고 있고 또 머신 비전에도 바로 어떤 에이아이 인공지능에 대한 이런 개념들이 많이 포함되고 있다라고 아, 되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도 역시 세상을 바꾼 종목에서 봐야 됩니다. 근데 주가는 아직까지는 제자리에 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이 종목도 역시 오늘 어, 저희가 잡은 주요한 그대로 안, 안 올라갔어요. 이제 막 꼼지락꼼지락 거리면서 옆으로 눕고 있는 이런 종목군들의 포커스를 맞춰봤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모양을 서서히 만드는 부분이니까 역시 시가 아래 눌목을 인해서는 관심 갖고 보셔, 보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판단되고, 특히 뭐 최근에 카카오 브이엑스 골프 센서를 공급 재개한다든지 뭐 이런 쪽에서 굉장히 활용도가 높다라고 평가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지금 현 상태에서는 안가 종목에서 주목해 볼 만한 종목이다라는 평가입니다.
네, 이렇게 세상을 바꾸는 핫테마 세 종목 모두 만나봤습니다. 다음은 이어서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종목 고민 만나보겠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하시죠. 네, 첫 번째 종목은 빅히트입니다. 매수가 이십일만 삼천 원에 비중 이십 퍼센트 보유하고 계십니다. 네, 어제장 영 점 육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십사만 삼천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네이버와의 협력 강화 등 공격적인 사업 행보에 투자 심리가 개선되는 모습을 보고 있, 보이고 있습니다. 시청자님 현재 수익 중이신데 빅히트 계속 들고 가도 괜찮을까요?
네, 어, 이 종목은 지금 음, 저희도 어, 아마 저희 주변에서도 가장 많이 그 의뢰하는 종목군 중 하나가 바로 빅히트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laughs> 제가 얘기하고 있어도 저도 사실 잊고 있었는데 아, 바로 이 저기 이 국고처 여러분들 아마 무슨 전화번호 누르면 무료 종목을 아마 드리는 서비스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 중에 하나가 어, 빅히트 바로 요 종목이었었죠. 또 이 종목은 바로 저희가 한 이 주 됐나요? 한 이 주 전에 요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제가 어떤 말씀드렸냐면 아, 얘는 앞으로 이, 그 지금보다 더 나빠질 건 없다 그랬어요. 한마디로 한다면. 그게 뭐냐면 앞으로 아, 포스트 코로나 이게 해결되고 나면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아, 방탄의 공연이 있죠. 그 부분이 굉장히 또 하나 큰 거고요. 그다음에 그거를 뒷배경으로 해서 빅히트가 최근에 굉장히 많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이버하고 손잡고 와이지하고 손잡고 이 성장 가능성도 무지하게 높습니다. 자, 그래프 한번 보시죠. 그래프가 환상적이었었죠. 요거 제가 하나 꿀, 꿀팁 드렸는데 혹시 못 들으셨던 분들, 이렇게 밑에서 이수 빨간색 이렇게 쌍바닥이죠. 아, 우리가 가바닥 진바닥이 있는데요. 오에서, 오에서 이렇게 쌍바닥 치고는 가바닥이라고 얘기하고요. 이렇게 입선이 진바닥 이상 줬을 때 이걸 우리가 진바닥 장세다라고 합니다. 당연히 일선 쌍바닥보다는 육선 쌍바닥이 더 좋죠. 어쨌든 얘는 일선 쌍바닥. 그래서 여기 어디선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얘는 제가 봤을 때 미니멈 여기 상장 시가까지는 갖다 놓습니다라는 말씀 드렸어요. 예, 그래서 저는 미니멈 요 상장 시가까지는 일단 갖다 놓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평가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좀 시간이 걸린더라도 여기 장전 시가 또 여기까지도 길게 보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대신 이 종목을 때리는 아주 간단한 노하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올라가다가 어딘가 만약에 장대목을 요, 요 시점과 어디 근처에서 아, 여기 어디서 장대목을 확 받아버리면 그 다음에 올라갈 때 한 삼분의 일만 줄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분의 일씩 삼분의 일씩 나눠서 일봉이 장대목이면 삼분의 일, 주봉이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월봉이 삼분의 일 이렇게 나눠서 하신다면 끝까지 갈 때까지 먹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봤을 때 여전히 여기서는 좀 더 더 보유 쪽이고, 아, 기본은 음, 상장 시초가 요 근처까지 보셔야 되고요. 장대목을 주기 전까지는 좀 더 킵하시는 거 어떨까라는 생각입니다.
네, 조금 더 홀딩하라는 코멘트 해주셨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종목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효성 첨단 소재입니다. 매수가 이십이만 천오백 원에 비중 이십 퍼센트 보유하고 계십니다. 네, 어제장 오 점 이칠 퍼센트 상승 탄력을 보이면서 삼십만 구천오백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네, 효성 첨단 소재 지난해 사 분기 영업이익이 삼백육십칠억 원으로 시장 전망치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소장님이 이거 역시 짚어주셨던 종목이기도 하죠. 아주 기분 좋은 수익 중이신데 언제쯤 수익 실현하는 게 좋을까요?
네, 정말 그 삼십, 삼십 년 동안 어, 연구소장하면서 제가 그런 말씀 많이 드리는데 지난 삼월 이후에 처음으로 연구 김종철 이름 다음에 소장이라는 단어가 요거만큼 조금 좀 제 역할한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요. 얘는 이 밑에 마티 넓어지는 걸 제가 하나 소개, 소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배가 넓어지죠, 이렇게요. 이거 성장주의 관점에서 얘를 보시는 것이 좋겠다라는 판단이고요. 특히 이걸 원차트 법칙이랍니다. 이렇게 박스권 이렇게 누웠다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요, 어, 요 종목을 여기서 한번 추천해 드렸고요. 그죠? 국고조에서. 또 여기서도 제가 한번 이렇게 추천해 드렸던 이유가 꼭 기억하십시오. 주가가 올라갈 때요. 이렇게 가격 상승 올라간 다음에 우리가 케이티엑스 타고 올라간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가격 상승한 다음에 이렇게 누웠던 기간 조정 종목군단들은 원차트 법칙, 이만큼 얘가 주가가 위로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얘는 위에 상한선을 정해놓지 마시고요. 최소한 얘는 오일선이 쌍봉 정도 줬을 때 그때 한 삼분의 일 정도 물량을 정리하시고요. 얘는 긴 매매 흐름은 월봉 받고 좀 더 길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요 그림을 보시면 딱 삼성 에스아이 그림하고 똑같습니다. 보이시죠? 올라갈 때 케이티엑스, 조정은 비둘기요. 다시 또 케이티엑스. 얘 조정 주면 매도가 아니라 오히려 매수입니다. 좀 여유 있는 마음으로 갖고 하셔도 될 것 같다라는 평가입니다.